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대한민국의 유명 트로트 가수들이 보여준 나눔과 선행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위치와 영향력을 통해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취약계층, 교육, 의료, 환경 등 다양한 분야에 거액을 기부하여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전했습니다. 특히 이러한 선행은 단순한 금액적 기여를 넘어 기부 문화 확산과 사회적 연대감을 높이는 데 기여하며 가수로서의 인기뿐 아니라 사회적 리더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기부 활동으로 빛나는 트로트 가수들의 이야기를 통해 그들이 만들어낸 긍정적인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육 위는 이찬원. 이찬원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가진 트로트 가수라는 타이틀을 넘어 대중에게 다양한 재능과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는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부드럽고 감미로운 음색과 깊은 감정을 담은 노래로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으며 음악뿐만 아니라 방송, 예능, 사회공헌 등 여러 방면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선한 영향력은 대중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그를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이찬원은 취약계층과 의료 지원을 위해 오억 원이라는 거액을 기부하며 주목받았습니다. 이 금액은 단순히 기부 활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약자들에게 큰 희망을 전달하고 팬들과 대중에게 선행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이찬원이 지금까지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기부한 누적 금액은 십억 원을 넘어서며 그의 지속적인 선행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의 기부 활동은 금액적인 의미를 뛰어넘어 진정성 있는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점에서 더욱 특별합니다. 이찬원은 기부뿐만 아니라 여러 자선 행사에 직접 참여하거나 자신의 재능을 활용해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힘을 보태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사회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함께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선행 외에도 그의 다양한 활동은 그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어줍니다. 그는 음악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 특유의 재치와 유머 감각을 발휘하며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출연하는 프로그램마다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제작진과 시청자들에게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유쾌한 에너지와 따뜻한 인간미는 단순히 무대에서의 매력을 넘어 대중과 친근하게 소통할 수 있는 그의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이찬원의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도 큰 의미를 지닙니다. 그는 팬들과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팬들을 가족처럼 여기고 진심 어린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는 팬들과 함께하는 이벤트나 프로젝트를 통해 그들과 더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팬들 역시 그의 선행을 함께 이어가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오늘날 한국 가요계에서 단순히 음악적 재능으로만 평가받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선행을 통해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다양한 분야에서 재능을 발휘하며 대중과 팬들에게 지속적으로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입니다. 앞으로도 그의 따뜻한 마음과 노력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기를 기대하며 그의 이름이 선한 영향력을 상징하는 이름으로 기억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오 위는 양지은. 양지은은 뛰어난 가창력과 따뜻한 인간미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아티스트에 머무르지 않고 선행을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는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기부와 봉사를 통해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양지은은 자연재해로 어려움을 겪는 피해민들을 돕기 위해 칠억 오천만 원이라는 거액을 기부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금액은 그녀가 보여준 나눔의 실천 중 가장 큰 규모로 단순히 물질적인 지원을 넘어 자연재해로 고통받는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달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기부는 자연재해 피해로 삶의 터전을 잃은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었으며 그들의 삶을 재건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양지은은 이번 기부를 포함해 데뷔 이후 꾸준히 선행을 이어오며 기부 누적 금액이 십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단순히 일회성 선행이 아니라 그녀의 진심 어린 나눔이 지속적이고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기부뿐만 아니라 자신의 노래와 음악적 재능을 활용해 다양한 자선 행사와 프로젝트에도 참여하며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양지은은 자연재해 피해민뿐만 아니라 사회의 다양한 약자를 돕는 데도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녀는 소외된 이웃과 취약계층을 돕는 데 힘쓰며 기부 외에도 시간을 내어 봉사활동에 참여하고 자신의 영향력을 활용해 사회 문제에 대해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양지은은 단순히 유명인이 아닌 사회적 리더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가 이처럼 꾸준히 선행을 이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그녀의 음악 세계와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양지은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활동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는 곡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삶의 어려움을 이겨낸 사람들에게 공감과 희망을 전하며 그녀 자신 역시 이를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양지은은 자신의 팬들과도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진심 어린 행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팬들 역시 그녀의 선행에 감동을 받아 자발적으로 기부와 나눔 활동에 동참하며 선한 영향력이 더욱 확산되고 있습니다. 양지은은 단순히 가수라는 경계를 넘어 대중에게 큰 감동과 영향을 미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꾸준한 노력은 사회적으로도 큰 귀감이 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선행과 음악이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길 기대합니다. 양지은은 진정으로 사랑받을 만한 아티스트이며 그녀의 이름은 나눔과 선행의 상징으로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사 위는 정동원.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음악적 재능과 깊은 감성을 가진 가수로 대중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어린 나이부터 자신만의 색깔을 가진 노래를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를 열어가고 있는 대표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진가는 단지 음악에서 그치지 않고 꾸준히 이어지는 선행과 나눔의 실천을 통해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정동원은 어린이들의 교육 환경 개선을 위해 팔억 원이라는 큰 금액을 기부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 기부는 단순히 금전적 지원을 넘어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아이들에게 희망과 기회를 제공하는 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과 재능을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에 머물게 하지 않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사용하며 선한 영향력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기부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데뷔 이후 꾸준히 이어온 그의 선행은 누적 기부 금액이 십오억 원을 넘어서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금액은 단순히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정동원이 자신의 위치에서 얼마나 진심으로 사회에 기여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경제적 지원뿐만 아니라 직접 봉사활동에 참여하거나 자신의 노래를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며 나눔과 공감의 가치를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또한 정동원은 어린이와 청소년에 대한 깊은 관심과 애정을 바탕으로 이들을 돕기 위한 활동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어린 시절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처럼 꿈을 꾸고 있는 아이들에게 노력하면 꿈을 이룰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위로를 넘어 미래 세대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한 그의 노력을 잘 보여줍니다. 정동원의 음악적 재능은 선행과 더불어 그의 빛나는 면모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그는 부드러운 음색과 감동적인 가사 전달로 팬들에게 사랑받는 한편 다양한 장르와 무대에서 끊임없이 도전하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음악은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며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과의 관계 역시 특별합니다.
정동원은 팬들에게 진심 어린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는 팬들과 함께 기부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선행으로 되돌려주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이러한 진정성에 깊이 감동하며 함께 선한 영향력을 확산시키는 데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결국 정동원은 단순히 뛰어난 가수라는 경계를 넘어 자신의 음악과 선행을 통해 사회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가고 있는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꾸준한 노력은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할 것이며 그는 대중과 팬들에게 오래도록 사랑받는 가수로 남을 것입니다. 정동원의 행보는 그가 단순히 노래로 사람들을 위로하는 아티스트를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인물로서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지 다시금 증명하고 있습니다. 삼 위는 장민호. 장민호는 한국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한 가수로 음악적 재능과 따뜻한 인간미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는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세련된 매너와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태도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음악적 실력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기부와 봉사로 이어지는 꾸준한 선행을 통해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며 사회에 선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장민호는 취약계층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십오억 원이라는 거액을 기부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금액은 단순한 금전적 지원이 아니라 도움의 손길이 절실히 필요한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다주는 중요한 기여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받은 사랑과 응원을 다시 사회로 환원하며 더 많은 사람들이 삶의 희망을 품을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가 단순한 유명인이 아닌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진정한 리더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줍니다. 장민호의 선행은 이번 기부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데뷔 이후 꾸준히 사회적 약자를 돕는 데 힘써왔으며 지금까지 누적 기부 금액이 오십억 원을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와 함께 그는 자신의 시간과 재능을 활용해 자선 공연, 기부 캠페인, 봉사활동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선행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행보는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사회적으로도 큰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장민호는 기부 외에도 다양한 방식으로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 함께 사회적 메시지를 담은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방송 활동을 통해 사회적 문제에 대해 목소리를 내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눔의 가치를 알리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단순히 자신의 이름으로 기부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 전반에 걸쳐 기부 문화가 확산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점이 돋보입니다. 음악 활동에서도 그는 항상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합니다. 장민호는 감미로운 목소리와 진심 어린 감정 표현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노래를 선보이며 다양한 무대에서 자신의 역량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노래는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며 그의 음악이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선 깊은 울림을 선사한다는 점에서 더욱 특별합니다. 장민호는 팬들과의 관계에서도 각별한 애정을 보여줍니다. 그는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그들과 소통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 진행하는 기부 프로젝트나 봉사활동은 그의 진정성을 더욱 빛나게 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팬들은 그의 선행에 감동을 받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이로 인해 그의 선한 영향력이 사회 전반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장민호는 노래와 선행을 통해 대중에게 감동을 전하고 있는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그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자신이 가진 영향력을 통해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나눔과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며 앞으로도 그의 이름은 선한 영향력의 상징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장민호는 진정으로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따뜻하고 훌륭한 아티스트입니다. 이 위는 송가인. 송가인은 한국 트로트의 새 시대를 열어가는 대표 가수로 그녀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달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풍부한 감성과 강렬한 무대 장악력은 그녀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대중음악계를 대표하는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진정한 스타로 인정받는 이유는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사회를 위한 진정성 있는 나눔과 선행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송가인은 여성과 어린이를 위한 복지 향상과 지원을 위해 오십억 원이라는 막대한 금액을 기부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녀의 이 기부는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여성과 어린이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돕는 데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취약계층에 대한 깊은 이해와 관심을 바탕으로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곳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오고자 노력했습니다. 송가인의 기부는 이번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데뷔 이후 꾸준히 다양한 사회적 문제에 관심을 기울이며 지금까지의 누적 기부 금액이 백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 금액은 단순히 거액이라는 의미를 넘어서 그녀가 가진 따뜻한 마음과 사회적 책임감을 보여주는 상징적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기부금을 전달하는 데 그치지 않고 다양한 자선 행사를 통해 직접 참여하며 대중과 함께 선행의 가치를 나누는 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특히 여성과 어린이들에게 많은 관심을 기울이며 그들의 권리와 복지를 위해 목소리를 내는 데에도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가진 영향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여성의 권익 신장과 어린이들의 안전하고 건강한 성장 환경 조성을 위한 캠페인에 참여하고 이 과정에서 사회적 인식을 변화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행동은 단순히 유명인의 사회적 기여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음악적인 면에서도 송가인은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매력을 발휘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아름다운 음색을 넘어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위로와 희망을 전달합니다. 그녀의 노래는 특히 삶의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 큰 용기를 주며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에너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파합니다. 송가인의 음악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선 공감의 메시지를 담고 있기에 그녀의 노래는 시간이 지나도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깊이 남아있습니다. 송가인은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에서도 진정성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항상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팬들과 함께하는 프로젝트를 통해 선한 영향력을 널리 퍼뜨리고 있습니다. 그녀의 팬들은 송가인의 선행에 감동받아 자발적으로 기부와 봉사활동에 참여하며 긍정적인 변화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팬과 아티스트가 함께 나눔의 가치를 공유하며 실천하는 모습은 그녀의 선행이 단순히 개인의 선에서 그치지 않고 사회 전체로 확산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송가인의 선행은 그녀가 단순히 뛰어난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합니다. 그녀의 노래와 행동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며 더 나아가 많은 이들에게 함께 나누는 삶의 중요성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그녀의 목소리와 나눔을 통해 이 시대에 꼭 필요한 빛과 같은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선한 영향력이 더 널리 퍼지기를 기대하며 그녀가 전하는 메시지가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일 위는 임영웅. 임영웅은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전성기를 이끌어가는 대표 가수로 그의 이름만 들어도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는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따뜻한 목소리와 감성적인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이 진정으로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그의 음악적 재능에 그치지 않고 사회를 위한 나눔과 선행을 지속적으로 실천하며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임영웅은 어린이와 노인을 위한 복지사업과 지원을 위해 삼백사십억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을 기부하며 대중에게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이 금액은 단순히 큰 액수라는 의미를 넘어 사회적 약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다는 점에서 더욱 큰 의미를 지닙니다. 특히 임영웅은 기부와 더불어 복지시설을 방문하거나 직접 봉사에 참여하며 자신의 선행에 진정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그의 선행은 일회성 이벤트가 아닌 꾸준히 지속되고 있는 진정한 나눔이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임영웅이 기부한 누적 금액은 오백억 원을 넘어섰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유명한 가수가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리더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그는 재정적 지원뿐만 아니라 사회적 약자들의 권익 보호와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다양한 캠페인에 적극 참여하며 대중에게 나눔의 중요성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특히 어린이와 노인 복지에 깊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는 도움이 필요한 어린이들이 더 나은 교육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노년층의 건강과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기금을 조성하는 등 구체적인 방식으로 사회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활동은 단순히 물질적인 도움을 넘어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한 진심 어린 노력을 담고 있습니다. 음악적으로도 임영웅은 끊임없이 성장하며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아름답고 감미롭다는 것을 넘어 듣는 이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전합니다. 그는 노래를 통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달하며 그의 음악은 사람들의 삶 속에 녹아드는 위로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노래는 모든 세대를 아우르며 사랑받고 있으며 그의 무대는 늘 진정성과 감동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또한 그는 팬들과의 관계에서도 특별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임영웅은 항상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그들과 함께 소통하는 데 힘써왔습니다. 그는 팬들과 함께 기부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선행으로 되돌려주는 모습을 통해 팬들과의 신뢰와 애정을 더욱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임영웅의 선행에 깊이 감동하며 자발적으로 나눔 활동에 참여하여 선한 영향력을 더욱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단순히 가수라는 경계를 넘어 사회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끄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끊임없는 노력은 대중에게 희망을 전하고 나눔의 가치를 상기시키며 사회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이름은 단지 대중음악의 스타로서뿐만 아니라 나눔과 배려의 상징으로 기억될 것이며 그의 행보는 앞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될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에 소개된 가수들 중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가수는 누구인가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 채널을 좋아요와 구독해주시면 최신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